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핫한 방산 수출 국가는 바로 한국입니다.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 시프리는 최근 오 년 이천십육에서 이천이십간 글로벌 방산 수출 국가 순위에서 한국이 세계 구 위로 역대 최고 실적을 올렸다고 밝혔는데요. 과거 오 년 이천십일에서 이천십오와 대비해도 이백십 퍼센트 증가했으며 십 년 전 이천육, 이천십과 비교해서는 무려 육백사십구 퍼센트 급증한 것으로 불과 십여 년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 순위권 밖에서 세계 구 위까지 방산 수출 실적이 급증한 나라는 우리 대한민국이 유일합니다. 시몬 베제만 시프리 연구원은 한국의 최근 무기 수출 급증 원인은 선진국과 경쟁 가능한 우수한 방위산업 역량, Arms Industries Ability를 보유했기 때문이다라고 평가했는데요. 특히 우수한 한국산 무기들 가운데 가히 최고로 손꼽히는 것은 세계 최고의 명품 자주포 케이 구입니다. 그리고 이 케이 구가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로 지쳐있는 국민들에게 또 한 번의 좋은 소식을 전해주었는데요. 지난 십이월 십삼일 호주 육군은 한국에 케이 구 자주포를 도입하기로 하며 정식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케이 구 자주포는 지난해 구월 호주 육군의 자주포 도입 사업인 랜드랜드 팔천백십육의 단독 우선 협상 대상 장비로 선정돼 양국이 계약을 조율해왔었는데요. 이번 계약 체결로 호주 육군의 케이 구 자주포 삼십 문과 케이 십 탄약운 반장갑차 십오 대가 공급되는데 총 규모는 일조 구백억 원에 달합니다. 한화디펜스는 케이 구 자주포를 파이브 아이즈 국가에 처음으로 수출하는 것으로 아시아 국가 중 처음으로 주요 무기체계를 호주에 수출하는 사례라고 하였습니다. 주요 무기체계의 선도국가인 서방 진영에 대한 무기 수출은 그 의미가 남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명실상부 방산강국 한국의 본격적인 도약이 시작된 것이었죠. 국방과학연구소 에두와 한화디펜스가 개발한 케이 구 자주포는 현재 한국 등 칠 개국이 천칠백여 문을 운용하고 있으며 터키, 노르웨이, 핀란드, 에스토니아, 인도 등에 수출되며 전세계 자주포 시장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번 계약 체결에 따라 호주는 케이 구를 운용하게 된 세계 일곱 번째 국가가 되었죠. 한화디펜스는 기존 케이 구 자주포 대비 방호력과 감시정찰 능력이 강화된 제품을 호주에 납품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군사 전문 잡지인 제인스에 따르면 호주의 케이 나인에는 십이월 칠일 밀리미터 중기관총으로 보이는 원격사격 통제체계 알더블유에스이 장착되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케이 구는 호주 현지 생산을 통해 호주 육군이 원하는 특화사양으로 개량되고 있는 중인데 주목을 끄는 부분이 케이 구의 전체적인 디자인을 호주 육군 차세대 장갑차 사업의 최종 후보로 올라온 레드백과 같은 디자인을 채용했다는 것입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이에 군수효율을 높이는 방향으로 랜드 사백 차세대 장갑차 사업과 연계한 디자인임을 알 수 있다고 하였는데요. 또 호주 육군이 운용할 케이 구 자주포의 네이밍은 덩치가 큰 거미를 뜻하는 헌츠맨 휘인트스먼으로 명명되었고 영문명은 에이에스 구인데 최종 후보에 오른 장갑차 레드백의 이름도 호주에서 서식하는 세계에서 가장 강한 독을 가진 거미인 붉은배 과부거미 redback spider에서 따온 이름이며 영문명은 에이에스 이십일입니다. 네이밍과 디자인 모두 호주 육군의 요구사항에 포함되었다는 것을 고려할 때 추후 레드백의 수주 가능성도 높게 점쳐지는 부분입니다. 호주 육군의 랜드 사백삼 단계 사업은 최신형 궤도형 장갑차 사백오십여 대와 각종 지원 장비, 훈련 시스템 및 시설 등을 도입하는 것인데요. 장비 자체에만 오조 원, 각종 지원 시설 및 시스템까지 포함하면 총 사업 비용이 이십조 원에 달할 전망입니다. 또한 호주는 미국의 최후방국으로 최근 국가기밀금로 여겨지는 핵잠수함 기술 이전까지 받을 만큼 긴밀한 군사협력을 유지하고 있는데, 만약 레드백이 호주 육군에 정식 도입되게 될 경우 차기 오십조 원에 달하는 미군 엠투 브래들리 장갑차 사천 대 교체 사업에도 유력한 우선 협상 대상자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각에서는 아니, 미국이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갖고 있을 텐데 자국의 장갑차를 쓰겠지 한국산을 도입하겠냐 하실 수 있지만 엠투 브래들리 장갑차를 개발한 미국 베시스템즈의 차세대 장갑차가 이미 호주군 장갑차 사업의 일 차 관문에서 성능 미달로 탈락했거든요. 그러므로 일단 한화가 호주 차기 장갑차 사업의 우선 협상자가 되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최근 분위기는 나쁘지 않은데요. 경쟁사인 독일 라인메탈 디펜스가 호주군에 납품한 차륜형 장갑차 복서에 결함이 지적되면서 이후 진행하는 랜드랜드 사백삼 단계에서는 한화 디펜스가 유리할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기 때문이죠. 호주군 당국은 라인메탈의 무기 체계가 무겁고 불안정해 랜스포탑 동합이 복잡하다고 판단, 추가 도입에 대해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이에 호주 네티즌들도 타이어와 포탑이 너무 무거워서 독일제 탄약만 사용할 수 있는 문제가 있지 않냐 라는 의문을 제기하기도 합니다. 반면 호주 네티즌들은 레드백이 보유한 첨단 장비에 높은 점수를 주고 있는데요. 레드백은 공격 능력과 방어 능력을 모두 갖춘 미래형 장갑차입니다. 한국군에서 이미 검증된 주력 장갑차 케이 이십일 보병전투 장갑차의 개발 기술, 케이 나인 자주포의 파워팩 솔루션, 삼십 밀리미터 포탑, 대전차 미사일, 원격 무장 등의 기능을 장착하였으니 그야말로 최첨단 방어 시스템을 결합한 미래형 전투 장갑차로 불릴 만하죠. 그 가운데 가장 눈에 띄는 첨단 무기는 바로 능동방어 시스템인 앱스, 이아이언 피스트, 마지막으로 산막강한 화력의 대전차 미사일 스파이크 엘알입니다. 앱스는 날아오는 적 투사체를 폭발이나 파편, 탄약 등으로 요격해서 무장의 탄도를 흐트러뜨리거나 조기 폭발을 유도하여 물리적으로 무력화하는 장비입니다. 이 앱스가 탑재되지 않으면 값비싼 장갑차가 고작 사람이 들고 댕기는 미사일 한 발에 그냥 폭파돼버리죠. 앱스의 탑재는 기존의 장갑을 강화하는 것보다 방어력을 더욱 크게 올릴 수 있는데, 실제 미국 군사연구소에 따르면 기존 전차의 능동방어 장비를 설치하면 생존성이 무려 세 배나 올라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한화 디펜스는 확실한 승기를 잡기 위해 팀 레드백을 신설, 방산강국 이스라엘과 호주 현지 업체들과 함께 어벤져스를 꾸렸습니다. 한화 유니버스 팀 레드백 어벤져스에 참여한 기업들은 이스라엘의 엘비트, 라파엘, 호주 이오에스사 등인데요. 이스라엘 방산업체인 엘비트사의 앱스를 탑재했는데 전 세계에서 손에 꼽히는 실전 경험을 갖고 있는 이스라엘 업체와의 협력은 현지에서도 엄청난 콜라보레이션이라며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한 호주 네티즌은 한국과 이스라엘은 정말 방위산업과 국방문제 전반에서 협력을 늘려야 하는데 둘 다 로켓이 너무 많은 미친 이웃들을 상대한다 며 웃픈 이야기도 남겼죠. 한화가 통합 체계한 앱스는 호주 현지 기자들에 의해 이미 극찬을 받은 바 있는데 호주의 군사 전문 기자 그레고리 놀즈는 레드백에 탑재된 앱스는 놀라움의 연속이었다며 극찬한 바 있고, 매튜 시어도 레드백과 라인메탈의 링스를 실제로 본 후 가장 큰 승리자와 놀라움을 안겨준 곳은 한화였다며 마치 삼성과 같이 세계를 선도하고 혁신적이다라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레드백은 특히 차체 안에서 아이언 비전 아이언 비전 고글을 쓴 채 삼백육십 도 전방향을 감시하고 탑재된 무장을 원격으로 제어하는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창과 방패 두 가지 능력을 모두 겸비하였는데, 아이언 비전은 전차 외부에 설치된 카메라에서 영상을 전송받아 승무원 눈앞의 스크린에 실시간으로 출력해주는 장비입니다. 레드백은 장갑차 외부에 여러 대의 카메라를 설치해 실시간으로 외부의 모습을 보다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감시할 수 있죠. 여기에 이스라엘 라파엘사가 만든 대전차 미사일 스파이크 엘알을 포탑에 탑재하였는데 엘알은 롱 레인지의 약자로 무려 사 킬로미터 밖의 적의 전차를 파괴할 수 있습니다. 레드백에 탑재돼 발사되는 장면이 거의 영화 뺨치네요. 이처럼 레드백은 최신 트렌드와 기술을 접목한 완전히 재설계된 세계 최정상급 보병 전투 장갑차입니다. 게다가 기존의 장갑차 형태에서 벗어나 심플하면서 유연한 디자인이 결합되어 장갑차의 미미까지 한 단계 높였다는 평가를 받고 있죠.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있지 않겠습니까? 호주 네티즌들도 레드백의 성능과 디자인에 큰 만족감을 느끼며 수주가 되길 바라고 있는 상황인데요. 호주 육군 유튜브의 댓글을 살펴보면 둘 다 훌륭한 차량입니다. 이거 고르기가 어려워요. 그래도 한국 이스라엘 기술이 독일을 능가하는 듯 둘 다 좋은 차야. 그런데 레드백이 더 잘 어울려. 에이에스 이십일로 가. 승리의 레드백. 레드백이 이 경쟁에서 이기고 있어 링스도 잘해나가길 바란다. 레드백을 넘어 섹시백이 되어가고 있는 한화디펜스의 차세대 장갑차가 호주에 본격적으로 상륙하게 된다면 가장 큰 타격을 받는 국가는 어디일까요? 다름 아닌 중국입니다. 이는 바로 레드백 도입이 중국이 추진하고 있는 하나의 중국에 큰 타격을 줄 수 있기 때문이죠. 최근 레드백 장갑차는 호주 육군이 실시한 주요 해상 테스트에 참가해 성공리에 테스트를 마무리했는데요. 그동안 장갑차와 보병의 협동작전 능력을 먼저 시행하였는데 이제 끝판왕 테스트격으로 해상 운송 테스트를 진행한 것입니다. 이는 바로 호주 육군이 이 운송에 군사 전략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이죠. 일반적으로 장갑차는 육지에서만 활용되는데 대륙으로 형성된 호주는 접경지역에 적국이 없어 해외 격전지에 장갑차를 이송할 능력을 중요시 여깁니다. 데이비드 코글란 데이비드 카글런 호주 국방부 장갑차 사업부 책임자는 호주 국방군의 자산을 사용해 장갑차를 국내 또는 국외에 쉽게 배치할 수 있는지 여부를 중점으로 평가했다며 이 같은 테스트를 통해 당국은 해군 상륙함과 여러 선박으로 장갑차를 이송할 수 있음을 확인했으며 이후 전략적인 전술 이행과 플랫폼 활용 등을 통해 이를 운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왜 중국을 기겁하게 하냐 하면 호주는 이미 중국이 대만을 무력으로 침공할 시 미국과 함께 군대를 파견한다고 하였으며 중국이 대만 침공을 하기 위해서는 대만 본토 상륙작전이 필수적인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중국군은 최근 대만을 겨냥한 상륙훈련 장면을 공개하기도 하였는데요. 중국 매체 중국군 사망에 따르면 육군 제칠십이 집단군 소속 모 여단은 최근 해군과 함께 바다를 건너 육지에 상륙하는 합동훈련을 실시한 장면을 공개하기도 하였습니다. 관련 영상을 보면 훈련 초반 육군 공오형 수륙양용 장갑차들이 육지에서 해상으로 이동한 뒤 해군의 공칠일형 강습 상륙함 이멍산 절몽산함 선창으로 진입했습니다. 이에 중국 자오리젠 외교부 대변인은 중국군의 상륙 능력이 없다고 믿는 대만 독립 세력과 외세의 능력을 입증한 것이라면서 정기적, 반복적 훈련은 대만 독립 움직임에 대한 강력한 억지력이 될 것이라고 주장했지만 사실 중국 무기체계를 좀 안다 하시는 분들은 자오리젠 대변인의 말이 얼마나 똥 싸는 소리인지 잘 아실 것입니다. 대신 똥 싸서 대변인인가. 최근 중국이 대만 공격에 대비해 만든 수륙 양용 장갑차가 도하훈련 중 가라앉아 조롱을 받은 적이 있기 때문인데요. 해당 영상은 올해 칠월 이십이일 중국 국영티비인 씨씨티비가 공개한 것으로 영상에는 해군들이 수륙 양용 장갑차 제트비디 공오를 양쯔강에서 도하 운항을 하는 모습입니다. 해당 장갑차는 중국 해병대에 배치돼 대만 공격용으로 만들어진 것인데요. 영상 초기에는 중국 장갑차가 어째 비교적 꽤 괜찮게 수중 주행을 하고 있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대참사가 발생했습니다. 슬슬 앞머리가 기울기 시작하더니 어, 어, 전부 물에 가라앉은 것이었죠. 의기양양하던 중국 해군들은 필사적으로 뒤쪽으로 올라가려 애를 썼지만 결국 물에 전부 침수돼 헤엄쳐 도망칠 수밖에 없었고 쭈그려 앉아 뭐 이런 게 다 있냐라는 허탈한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아무튼 최근 중국과 호주의 갈등이 예상을 뛰어넘는 수준의 극악으로 치닫고 있는 상태에서 한국 한화디펜스의 자주포와 장갑차가 호주와 계약을 체결하여 우리는 돈도 벌고 중공도 박살내고 일석이조 개꿀입니다. 다음은 관객들의 댓글입니다. 호주 국방비 예산도 한계가 있겠죠. 동남아 내 최고 영향력 발휘하기 위해 자주포, 장갑차, 핵잠수함, 항공모함 등 엄청난 군비 향상이 필요한 상황이라 가성비를 무시할 수 없어 보입니다. 지난 호주 자주포 도입에서 예산 문제로 틀어졌던 거로 봐서 자금 압박은 확실히 있어 보입니다. 케이 나인뿐 아니라 레드백도 링스에 비해 가성비가 거의 십이 뛰어나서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하네요. 독일 건 좋은데 너무 비싸, 일본 건 그냥 비싸, 중국 건 누가 사. 한국전쟁 당시 호주군은 터키군과 더불어 숱한 중공군을 백병전으로 찢고 죽인 군대로 유명한데 그런 군대가 크고 강력한 무기들을 가진다. 이것만큼 좋은 것도 잘 없죠. 호주가 중국 때릴 준비 충실히 하네.
중국이 까불기만 할 때를 기다렸다가 미국을 필두로 중국 쪼개기 들어가면 되겠네요. 우리도 우리 땅 찾으러 갈 준비를 충실하게 해야겠네요. 수출판은 그렇다고 하더라도 국내산은 메타물질이라도 발랐으면 좋겠네요. 어느 기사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에 바를 거라는데 전차가 더 급한데 한국의 K 나인 자주포, 레드백 전차 케이에프 이십일을 타면 코로나는 도망가고 중국의 코로나 배상을 받을 수 있다. 삼성 테크윈에서 처음 만들었고 한화에 팔았는데 한화로 넘어가자 장사가 엄청나게 잘 되고 있음. 삼성이 명품을 만든 거임. 나는 평생 삼성 물건은 사지 않는 사람인데 사실은 사실대로 아는 것이 중요. 암튼 더 더욱 잘 만들어 세계를 제패하기를. 우리 자주포끼리 싸움도 할 날이 오겠네요. 그동안 미국의 방산 무기가 얼마나 비싸는지 모두가 아는 바다. 그러나 한국의 방산 무기는 성능도 좋은데다 값이 저렴하니 많은 나라들이 좋아한다. 누이 좋고 매부가 좋다는 격이다. 암튼 우리에겐 좋은 기회라 하겠다. 아이고 중국 큰일 났네. 어쨌든 지금 지구는 전부 방위력에 집중을 하는 모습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대국이라는 미국과 중국 때문에 더 심해졌지요. 아무튼 누가 뭐라 해도 대한민국은 계속적으로 군사장비를 늘려야 합니다. 중국 군 사망, 중국군 사망으로 보이는데 이거 착시 현상인가요? 자오리젠, 이건 내가 어쩌다가 알게 된 사실인데 진짜로 그렇게 될 것 같으니까 니네 진핑이한테 얼른 알려줘. 중국이 경계하는 것은 한국의 잠수함에 한국형 원자로 설치되어 호주에 수출하는 것을 바라보고 발끈하는 것이지. 자원라인도 호주로 옮겨버리. 관광인구 백 원 없는 상황이 되니 한국 방산물자 케이 나인과 레드백이 호주에 수출되는 시점에 국빈 방문이 시의적절하다. 한국과 호주의 방산협력과 자원협력의 확대는 신의 한 수이다. 대통령의 역할이 무엇인가를 보여주는 것이다. 큰 길을 뚫어주는 것이 리더의 역할이다. 뒤통수를 치는 나라는 과감하게 내쳐야 한다. 일본과 중국은 뒤통수를 잘 치는 나라다. 우와, 문 대통령 진짜 미래를 내다본 외교 진짜 잘한다. 미리미리 준비하는 자세. 이번 대선 선거 잘해서 진짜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함. 일본과 관계 개선해야 한다는 어떤 후보는 절대 안 됨. 탈중국, 탈일본만이 우리가 살아날 길임. 이 두 나라는 우리에게 절대적 암적인 존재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